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흑진주 성령입니다. 성령. 오늘은 여러분께 이거 진짜 이게 잘 안 가르쳐 주는 건데 긴 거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이게 무슨 비밀이냐고요. 별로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집중력의 힘이라는 이제 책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집중력의 힘. 이건 제가 또 언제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나온 지가 좀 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 2008년도에 이 책자가 이제 인쇄가 됐는데, 뭐 그 후에 뭐 어디 샀겠죠. 이게 어디 다니면서 그래가지고 샀는데, 이것은 무슨 내용을 하냐면 이 저자가 누구냐면 세론 큐 듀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이게 우리가 어디 서점 가면 많이 많이 하죠. 마인드 뭐 카네기의 뭐 마인드 뭐 대하술이니 무엇이 어떠니 이런 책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런 것에 좀 그래서 하나는 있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샀는데 그냥 대수롭지 않게 아 그러는갑다 하면서 이제 그냥 한 읽었습니다. 이제 처음에 대수롭지 그냥 아 그러는갑다 하면서 하니까 멘탈이라도 조금 훈련시켜야 되겠지 싶어가지고 제가 읽었는데, 여기서 제가 뭘 읽다 보니까 이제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 집중력의 힘에 이 사람이 썼는데, 이 사람이 아파가지고 뭐 이리저리 하다가 뭐 이 관심을 가지게 돼가지고 이 사람이 뭐 1862년 미국 뭐 메릴랜드 주 출생해서 변호사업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심신의 병을 얻었다가 회복한 경험을 바탕으로 정신의학과 동양사상 그리고 비즈니스 인간관계 등에 관한 폭넓은 집필활동을 펼쳐서 100여 권의 저서를 남겼다. 이분이 이렇게 됐는데, 집중력에 이제 힘을 한 이 책을 그냥 이렇게 처음에 이랬습니다. 서두가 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읽다가 이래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좀 깊이 읽었다는 말입니다. 제가 이런 보면 제가 좀 형광펜을 이래 보시면 좀 자세하게 이것을 읽었다는 그런 뜻인데, 보면 그렇습니다. 아, 이 사람 이런 말을 했구나. 그냥 처음에는 그 정도. 근데 이 책을 읽으면 집중력의 크고 한없는 효과를 알 수가 있다. 근데 이게 훈련, 이 사람이 훈련을, 집중력을 어떻게 기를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훈련을 시키는 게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는 집중이 산만하고 어떤 막 그런 거 사람들이 산만하죠. 산만하고 막 이런데 이제 이 사람이 집중력을 훈련시킴으로 그 집중력이 얻어내는 결과들이 어떠한 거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리 보면 참된 전진을 이렇게 뭐 전진은 틀림없이 당신의 노력 속에서 태어난다. 아까 제가 이제 아유미, 마스미하고 뭐 아유미 같은 경우도 설명했죠. 아유미 물론 만화 속의 인물이지만 그 아유미도 그런 피나는 노력 끝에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가 노력 끝에 나중에는 그 아유미가 그 여자도 진짜 매화골에서 그 환상을 매화골을 환상을 보거든요. 그 여자도 그거는 그만큼 그 여자가 거기서 온 힘을 다해서 그것에 이제 그 역에 자신을 바쳐서 집중해가지고 그게 노력의 결과로서 이제 나타났다는 그런 내용이죠. 일종의 만화지만. 근데 이 책을 레슨을 충분히 활용하기 위해서 한쪽을 읽을 때마다 책을 듣고 그 내용에 생각해 보시기 바란다. 이제 이런 방법으로 집중력을 정신을 집중하는 습관이 배어 이제 그 습관이 배도록 해라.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집중이 이게 다 그래 집중력 좋습니다. 이제 좋습니다. 집중력. 그런데 우리가 또 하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좋은 말도 막 나가 있고 뭐 현대는 돈의 경쟁이고 무엇이 어쩌고 성공을 하나 포기하지 말고 이런 말은 흔한 말이죠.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뭐 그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 이제 이런 말들은 흔한 말이긴 한데, 그리고 기다림을 뭐 호흡을 컨트롤해라. 자기 호흡을 컨트롤해라. 그럼 악수 속에도 좋은 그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해라. 좋은 악수 속에도. 그 다음에 조급하게 느껴질 때는 좀 기다리는 그런 평정심을 갖도록 해라. 이런 거는 뭐 어디서나 누구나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배움을 통해서 훈련을 시키고, 훈련을 통해서 정적 운동, 자기 내면을 정적인 움직임을 자제하는 거죠. 그거는 움직임을 자제한다는 것은 에너지를 자기 뭐 우리가 명상에 어떤 그 무술 수련 할 때 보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기를 막 넣더라고요. 뭐 태권도 할 때도 부사할 때도 마찬가지로 앞 해가지고 막 그 안에 손에 기를 넣어가지고 팍 깨뜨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컨트롤을 해라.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것을 하는데, 그러면 이런 것을 연습을 하다 보면 어떤 게 나타난다 하면 이제 연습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걸 연습할 때 좋은 마음을 이제 평정심하고 좋은 명상을 할 때는 우리가 자기 몸을 뭐래도 깨끗하게 자기 호흡과 몸과 정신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명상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 있잖아요. 이게 저는 이걸 설마 처음에는 제가 이걸 연습했습니다. 사실은.
설마 반신반의 하면서 이제 연습을 해봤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게 어떻게 여기서 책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고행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종류의 고행이나 이제 뭐 당장 매일 당장 필요치 않은 일로 이제 조금씩 단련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유지하자. 그럴 때 그것은 보험금이 잿더미 속에서 우리를 구출해 주듯이 이제 뭐 소비하고 금욕적인 생활 활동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보다 보험료를 내는 것과 마찬가지, 보험료가 내는 것이 더 낫다. 이제 그런 이렇게 훈련하다 보면 언젠가 주위의 세계가 경험을 내고 무너지고 동료들이 모두 돌풍에 휩싸인 낙엽처럼 떨어져 나가는 속에서도 당신은 미동조차 하지 않고 우뚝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했거든요. 실제로 제가 경험 소리를 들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귀에서 뉴스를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몇 번 말했지 않습니까? 뉴스를 듣다가 갑자기 뭐 천둥 지진 났나 싶어가지고 깜짝 놀라 일어나. 그러니까 그게 지진 난 게 아니고 내 귀에서 그게 이제 내가 초집중을 한 모양, 그 상태에서 초집중을 해서 이제 그걸 들은 모양입니다. 진짜 막 어느 바늘구멍 하나 들어서지 못할 정도로 제가 초집중 상태를 아마 그걸 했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 이 책은 그리고 이 합니다. 이 사람을 표본으로 삼으면 틀림없다. 이런 말은 틀림없다. 타고난 리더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자신이 선택한 테마에 관해서 마음의 유인력을 법칙으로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이 품어왔던 아이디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버린다. 이 사람을 표본으로 삼으면 틀림없다고 느낄 것이며 그는 자신을 앞으로 나가게 만드는 힘과 같은 힘을 당신 속에서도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제 에너지를 전달하겠죠. 이제 그런 에너지를. 그러는 이건 어떤 사람이 하여튼 누가 이렇게 합니다. 이 책이. 그리고 이 사람 내부에 이 보면 책에 보면 공급의 법칙. 다른 사람이 진부에 다른 사람을 이제 이걸 활용해서 당신 자신뿐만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의 진보에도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해라. 당신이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의 비전을 제시해주면서 이제 당신 자신의 인생관도 넓어질 것이다. 그리고 공급의 법칙. 당신은 전 세계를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당신 내부에 있는 이건 내부에 이 사람도 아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 겁니다. 제가 볼 때 이걸 책을 읽다 보면서 아, 이 사람도 하나님을 이제 섬기는 사람이구나. 제가 이제 곳곳에 발견할 수 있었는데, 당신 내부에 있는 고고한 당신은 두려움을 모른다. 하나님, 이게 이것도 성경책에서도 마찬가지. 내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제가 하나님이 계신데 당신이 내 곁에 있는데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확고한 믿음. 내부에 있는 고고한 하나님께서도 마음속에 숨은 사람을 보신다고 하셨죠. 이 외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가, 뭐 공주님이 살고 있는가, 아니면 뭐 도도한 뭐가 살고 있는가, 그런 마음속에 자신을 그런 사람들을 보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내부에 있는 고고한 당신은 두려움을 모른다. 그리고 인간으로서 고고한 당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이끌어낸다. 이끌어낸다. 자기 마음속에 숨은 사람을 그것을 밖으로 이끌어낸다. 그리고 당신의 힘에 넘쳐 어려운 문제도 마음 놓고 임할 수 있을 그런 뭐 용기를 가진다. 어쨌든 이런 훈련을 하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나옵니다. 이게 에너지라는 거, 이런 것을 좋은 쪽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좋은 와, 저 사람은 참 좋은 기운이 난다, 무엇이 어쩌죠 이래 하지만, 그런 좋은 기운이 이제 이런 연습을 하면, 그리고 하면은 그 더 많은 선한 사람들을 이제 끌어올리, 이게 수준이 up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떤 목적을, 여기 책에서 하지만 내가 어떤 목적을 세웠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내 마음속에 어떤 나쁜 그런 생각, 나쁜 것이 끼어 있으면 그거는 결과가 결코 좋은 쪽으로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최선의 선을 유지하도록 이제 자기 마음을 평정을 이렇게 찾는 거죠. 평정을. 그런 훈련을 가리키는 건데, 이게 이 책에서 보면 이래 하다 보면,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게 좀 쇼킹했습니다. 이게 초월의식과의 접촉을 경험합시다. 강하게 훈련하면 당신은 우주의 위대한 창조력과 연결된다. 그리고 다음으로 창조적인 에너지가 당신에게로 흘러들어 당신이 마음속에서, 이겠죠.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성경에 당신 마음속에 숨은 사람이랬죠. 마음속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본다 했는데, 당신이 마음속에서 창조한 것에 생명을 불어넣어 형태를, 모양이 없는 것을 형태를 갖추게 해준다. 그리고 깊은 집중 상태에 있는 당신의 마음은 무한한 공간과, 이제 우리 전에 김종서 그 소리로 유리 깨는 거 보셨죠?
그냥 나 소리를 했지만 그게 공명해가지고 그 파동에 의해서 유리잔이 깨지는 것처럼 그 파동이 전달된다는 거죠. 이제 일종의 그 주파 뭐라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것들이 찌지지지 해가지고 전달된다. 그런 마음속의 무한한 공간과 호응하여 우주의 영지와 만나게 되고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게 된다. 계시를 받는다. 그 계시를 받는다. 그리고 우주의 에너지로 충만해진 당신은 신성한 힘으로 넘쳐나게 됩니다. 이는 더할 나위 없이 바람직한 상태입니다. 이때야말로 초월의식과 연결되는 것의 이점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때입니다. 초월의식은 보다 높은 수준의 뭐랬죠? 이제 누가 옛날에 최고의 사랑, 최고의 뭐 부, 뭐 그런 거 저거 그 평온한 마음에 깃든 생각은 고차원적인 생각을 하고 최고의 사랑을 불러 일으킨다, 불러들인다 이래 했죠. 그 주파수가 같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쩌면 생각하는 그런 뭐 주파수가 그런 네, 이제 고차원적인 평온한 마음에 깃든 마음은 고차원적인 생각을 하고 저급한 경쟁에서 어떤 저급한 것들로부터 이제 그걸 벗어난다. 관심이 없는 거죠. 한마디로 막. 그런 것에 신경을 안 쓴다. 경쟁이라 사람들은 뭐 저 사람 이게 요새 힘들어. 저 사람 내가 밟아야 뭐 올라가는데 이런 게 아니고 그만 자기 나름대로 그냥 하는 겁니다. 계속 이제 신경 안 쓰고. 그리고 이제 이 상태를 뭐라 하냐면 초월의식은 보다 높은 수준의 우주의 진동을 전달해주는 우주의 절대적인 두뇌가 이제 보내는 기록된 메시지로 wireless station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단계의 했죠. 이 단계의 집중 상태에 달해 있는 사람은 매우 한정되어 있다. 이 단계의 집중 상태에 달해 있는 사람은 매우 이제 한정되어 있다. 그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조차 드물다. 일반적으로 집중이란 한 가지 일로 생각을 좁히는 것을 생각하지만 신과의 융합을 가져다주는 이 깊은 집중 상태는 우리들을 건전하게 하고 그 상태를 유지하게 해준다. 초월의식을 접촉을 경험하면 자신이 인간으로서의 사고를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 초월의식이 인간의 사고보다 더 차원이 높은 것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뭐 이 단계에 도달하려면 상당한 훈련이 필요하지만 일단 성공하면 횟수를 거듭할 때마다 간단해져서 예전에는 미지였던 이제 세계였던 이 힘이 완전히 자신의 것이 된다. 이런 것이 이제 근데 이제 이게 연습하는 거울을 처음에는 이제 거울을 보고서 하나하나씩 연습하고 움직이지 않는 거 이제 그런 연습을 해라. 하루 3분씩. 그리고 이거는 어쩌면 우리가 초월의식은 어쩌면 신을 믿는 것이죠. 초월의식이라는 그 자체가 우리가 인간으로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제 우주의 에너지, 우주의 누군가가 있다는 그런 사실들을 자기가 이제 받아들인 것이죠. 받아들이고 그 기운을 받기 위해서 이제 자기 몸 상태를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좀 바꾸는 거. 그래서 이 왜 스님들이 스님이나 신부나 그 뭐야 무엇이고 수도사들이 왜 그렇게 앉아갖고 명상을 하고 뭐 도 닦고 있겠습니까? 그런 자기 몸의 상태라든 자기의 정신을 갖다가 온전히 그런 신을 향해서 온전히 그 신을 향해서 열려있기 때문이죠. 열려있으면 그게 받아들이지, 자기가 머리가 닫혀있으면 그게 어떻게 그게 들어가겠습니까? 간단히 생각해도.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그런 평온한, 완전 평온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을 때, 그때 열막할 때 열려있을 때, 우리가 보면 대천문이라 해야 되나 뭐라더라, 머리 정수기 꼭대기에 있는 어떤 문이 있는데 그 점에 의해서 이렇게 막 머릿속에 이렇게 뭐 그 하여튼.